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산속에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좋은 약초가 하나 있네요. 열매는 이 달려 있지 않습니다. 이 줄기에 가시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잎이 다 떨어지겠죠. 자, 이, 이 약초 이름은 이 빗자루입니다. 이 백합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 산지에서 주로 자라고 전체적인 형태가 이 빗자루의 재료가 되는 이 댑싸리와 유사하다고 하여 이 추측되어 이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줄기는 이 이렇게 둥글게 나고 모가 나 있습니다. 만져보면 모가 나 있는 게 이 틀립니다. 많은 가지가 형성되어 이렇게 나옵니다. 잎은 조그마한 바늘로 생기거나 이 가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꽃은 노란색으로 약 두 개에서 여섯 송이씩 무리지어 피고 열매는 붉게 이 둥글게 익습니다. 열매는 이 달려 있지가 않네요. 이 꽃은 유월에 피고 열매는 구, 시월경 맺습니다. 이 생약명은 용수채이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씁니다. 이 뿌리는 이 천문동과 약성이 비슷하여 약재로 대신 사용합니다. 성분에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아스파라긴산과 글루코사이드, 스테로이드, 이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와 C, E, B, 그리고 식이섬유, 엽산과 칼슘과 칼륨, 아연과 이 베타 시스토테롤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대표적인 호흡기 질환인 이 폐렴을 예방하고 치료해줍니다. 이 폐의 열을 내려주고 폐를 아주 그 윤택하게 해줍니다. 이 폐렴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이 폐 속으로 들어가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위험한 질병에 잘 걸리는 이 치명적이고 노인들에게 잘 걸리는 이 질환입니다. 이 심한 기침과 많은 가래가 나오고 호흡곤란 증세를 일으킵니다. 염증이 폐의 흉막까지 전파되어 메스꺼움과 구토, 소화기 장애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이 공기를 폐로 유입하는 통로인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는 만성 기관지염도 발생합니다. 이 지속적인 기침과 가래가 많이 나오고 피가 섞여 나오는 이 끈적끈적한 가래도 나오기도 합니다.
이 숨 쉴 때 쌕쌕거리는 천명음 증상과 많은 가래가 나오며 기침 증상이 이 잦은 천식 증상도 나타납니다. 이 빗자루는 폐를 윤택하고 튼튼하게 하여 폐렴과 천식, 폐결핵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비만의 원인인 이 뚱보균과 지방살을 태워줍니다. 이 비만균, 뚱보세균이라 불리는 균은 이 피르미쿠테스입니다. 유해균으로서 과도한 에너지를 흡수하여 지방산을 생성하여 음식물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이 비만인 사람은 이 균이 적정 체중 사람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많습니다. 이 점점 비대하게 만들어 이 면역력 저하와 몸 상태를 힘들게 만듭니다. 이 몸속의 당분의 발효를 촉진시켜 이 지방을 과하게 생성하여 비만을 유도하여 살을 찌게 만듭니다. 이 또한 이 내장지방이 많이 쌓이면 뱃살과 복부비만, 고도비만을 불러옵니다. 즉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어 이 지방살의 면적을 넓혀줍니다. 죽으라고 살을 빼고 싶고 안 빠지는 것을 오랫동안 자리 잡은 묵은 뱃살, 그것은 바로 뱃살에 있는 내장지방이 쌓여서 고여있기 때문입니다. 이 빗자루는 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유익균을 늘려주어 이 뚱보분을 이 잡아먹어 내장지방을 태워주는 속도가 빠릅니다. 오래 묵은 이 지방살을 분해 연소시키는 효과가 빨라 이 건강한 다이어트에 좋은 약초입니다. 이 기력을 회복하게 하고 체력을 증진시키는 이 자양강장제 약초입니다. 이 남성의 활력을 증강시켜 남성 호르몬의 양을 이 증대시켜줍니다. 남성의 전립선에 큰 도움을 주어 정자의 양을 증가시키고 활발하게 이 움직여 줍니다. 남성의 스태미나를 증진시키고 양기를 보충해 주어 이 체력을 증진시켜 줍니다. 이 기력이 떨어지는 이 정력 증진에 좋아 남성의 힘을 길러주어 발기부전과 조루증, 유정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효과가 큰 약초입니다. 옛 고서에서는 오백 리를 걸어도 피곤하지 않고 달리는 말을 따라잡을 수 있을 정도로 이 기력과 체력 보강, 증진에 좋은 이 청년 정력제 약초입니다. 역동적인 남성의 힘을 길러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잦은 기침과 마른 기침, 가래를 없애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계절이 바뀌는 한절기에 면역력이 약해져 이 호흡기 질환에 이상이 생겨 발생합니다. 이 장기침과 훌쩍거리는 콧물 증세도 함께 나타납니다. 특히 이 감기에 걸리면 기관지에 염증이 생겨 발생하고 기관지염으로 인한 기도가 좁아져 기침과 가래 증상도 동반되어 나타납니다. 또한 환절기 꽃가루와 같은 알레르기 물질이 과민 반응을 나타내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마른 기침은 헛기침의 일종이며 우리 몸에 들어오는 바이러스, 세균 등을 외부로 보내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마른 기침은 일반 기침과 달리 가래가 나오지 않는 순수한 기침을 말합니다. 원인은 역류성 식도염과 역류성 인후두염, 천식과 기관지 이상, 이 폐섬유화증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빗자루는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폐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잦은 기침으로 나오는 가래 제거와 마른 기침을 치료하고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이 새싹은 아스파라거스라 하여 삶아서 먹기도 하고 초가을에 가실은 구워서 먹기도 합니다. 여름과 가을에 이 뿌리를 채취하여 이 천문동 대용으로 많이 쓰입니다. 이 새싹은, 새싹은 나물채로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열매를 술로 담구어 먹으면 폐렴과 천식, 기침에 좋으며 남성의 역동적인 힘을 길러주어 이 정력 증강에 좋은 천연 정력제입니다. 말린 전초와 뿌리를 달아 먹으면 이 다이어트에 좋은 약초입니다. 자, 오늘은 이 빗자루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